Killing point.
Killing 포인트.
하세요. 하나씩.
Killing point요?
또 자기 파트 하나씩 하겠죠.
아니죠. 설마 자기 파트를 하겠어요?
진짜.
너무 양심 없다.
저는 하겠습니다.
야, 잠깐만.
어떻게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이것은 skip.
하나, 둘, 셋.
와.
하세요. 하나, 둘,
자기 파트 하겠습니다.
바다에 왔는데요. 이 바다에 아주 멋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그런데 말입니다. 아, 김지호!
뭐야? 뭐 어떡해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요상한 바다에서 이상한 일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옆에서 저 우측을 보시게 되면 아, 언니!
야, 너 어디 가냐? 댕댕?
죄송해요.
언니, 이거 거꾸로 온 것 같아요.
맞아. 바꿔. 옛날 방식으로 찍어주세요. 바꿔.
왜냐면 이게 안 보여요.
게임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지금까지 이달의 소녀 였습니다.
안 돼! 감사합니다. 츄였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끊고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 김립 츄입니다.
비주얼팀
츄입니다.
네, 비주얼팀 김립 이브와 만나봤는데요.
비슈 네.
츄는 어떤 팀이신가요?
저는 비주얼 팀의 츄를 맡고 있는 츄입니다.
아, 그래요? 저희는 비주얼 팀이거든요. 비주얼 팀이신가요?
네. 저는 비주얼 팀 네, 저 희망자고요.
희망자?
그 부분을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뭐요?
꿈꾼다고 모든 게 다 되진 않아요.
그럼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좀 더 노력을 하셔야죠. 노력하는 자가 얻는다라는 말이 있어요. 저희는 왜 못 얻죠? 타고났기 때문에?
아니, 그들만이 지금 그러니까 혈압 오르니까 끊고 가겠습니다. 새 멤버 비주얼 팀 츄입니다.
김립
이브입니다.
네, 합류시켜드릴게요.
저 뒤에 조명 뭐죠?
조명이 부족했어요. 헐, 저희 찍으러 간대요.
안녕. 비주얼 팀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새 멤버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츄씨.
다음에도 인사드릴게요. 네. <laughs> 아, 제가 슬픈 생각을 좀 해야 돼서 잠시만요.
뭐가 슬프지?
네, 다 됐어요.
둘, 셋.
죄송해요. 아, 야! 새들이 엄청 울어요. 웃기게 울어서 웃기게 해요. <laughs> 그래서 힘들었어요. 잘.